공시법 부동산 등기에서 등기의 효력 발생 시점 실제사례. 부동산 물권 변동은 등기를 해야 제3자에게 효력이 발생하며 다만 상속 공용징수 판결 취득 등은 예외적으로 등기 전에도 효력이 발생합니다. 기본 원칙. 부동산 물권 변동 소유권, 지상권, 전세권, 저당권 등은 등기를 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 즉, 매매계약, 증여계약 등 계약만으로는 소유권 이전이 확정되지 않고 등기를 마쳐야 대외적으로 효력이 생깁니다. 다만 상속 공용징수 판결에 의한 물권 취득은 예외적으로 등기 없이 효력이 발생합니다. 실제 사례 예시. 사례 1. 아파트 매매계약. 사실관계 어가 B에게 아파트를 5억 원에 매매하고 계약금과 잔금을 모두 치렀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하지 않고 있다. 법적 판단 계약과 잔금 지급만으로는 소유권 이전 효력이 발생하지 않는다. 포인트 제3자 C가 같은 부동산을 등기까지 마쳤다면 등기한 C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된다. 사례 2. 증여의 경우. 사실관계 아버지가 아들에게 토지를 증여하는 계약을 체결하고 실제 점유도 넘겨주었다. 하지만 등기를 하지 않았다. 법적 판단 소유권은 여전히 아버지에게 있고 아들은 대외적으로 소유권자가 될 수 없다. 포인트 증여도 등기를 해야만 완전한 권리 변동이 발생한다. 사례 3. 상속의 경우 예외. 사실관계 아버지가 사망하면서 토지를 상속인인 아들에게 물려주었다. 아직 상속 등기를 하지 않았다. 법적 판단 상속은 등기 없이 효력이 발생한다. 즉, 아들이 상속 개시 시점부터 소유자가 된다. 포인트 상속은 등기 신청 의무는 있지만 권리 취득 자체는 등기 전에도 인정된다. 사례 4. 저당권 설정. 사실관계 채무자 어가 채권자 B에게 돈을 빌리면서 이 건물에 저당권을 주겠다는 계약을 맺었다. 하지만 등기를 하지 않았다. 법적 판단 저당권은 물권이므로 등기를 해야만 효력이 발생한다. 따라서 등기 전에는 B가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 포인트 담보권은 반드시 등기가 있어야 성립한다. 정리 포인트. 매매증여 등 계약 등기해야 효력 발생. 상속 공용징수 판결 취득 예외적으로 등기 전에도 효력 발생. 저당권 전세권 등 제한물권도 등기해야 성립. 그럼 문제. 1. 부동산 등기에서 등기의 효력 발생 시점은 A. 신청서 제출 시, B. 접수 시, C. 등기 완료 후, D. 판결 확정 시, E. 법원 명령 시. 정답 B. 해설 등기는 접수 시 효력이 발생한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두시면 시험 합격에 필요한 다양한 컨텐츠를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